엔터셀럽 김효진기자 승인 2019.01 1606대 52 댓글 김효진기자 아프리카TV BJ 감스트가 1,000만원치 별풍선을 받았다. 난 15일 감스트는 자신이 유튜브에 생일인데 이 1,000만원짜리 선물 받아 습니다. 라는 제목의 영상을 게재했다. 공개된 영상에서 감스트는 자신 앞으로 온 구독자들의 생일 선물을 공개했다. 구독자들은 모자를 비롯해 정성 가득한 선물들을 보냈다. 감스트 유튜브 특히 감스트는 생일을 기념 해약 1,000만원치의 별풍선을 받아 눈길을 끌었다. 1990년 1월 8일생 인감스트의 나이는 올해 30세. 감스트는 아프리카 TV, 유튜브를 비롯해 다양한 방송에서 활약을 펼치고 있다. 추천 기사 진짜 사나이 30. 0 감스트, 밤톨머리에 뿔테안경 장착, 어려보여 진사 감스트, 독보적인 특전사 포스 뽐내, 김인직, 단결, 랜선 나이프. 감스트, K리그 공로상 수상, 만감이 교차했다. 감스트, 조금 긴 머리도 잘 어울리네 섹시한 입술 훈남 감스트, 인스타그램의 신인상감. 4인사전에 아프리카TV BJ 방송인 감스트, 아프리카 TV 시상식 5 관왕에 이어 연예대상 신인상까지, 대세 입증 감스트. 아프리카TV 시상식 2018 BJ 어워드 대상 인증샷 공개, 5 관왕 감사합니다. HD 포토, 감스트, MBC에서 밀어주는 스타. 2018 MBC 연예대상, 진짜 사나이 300 감스트 vs 2. 정현, 전투수구 경기전 에얼평 디스 배틀, 산다라박은 수구천재 감탄. 랜선 나이프 소프, 특제 돈가스 소스 레시피 공개 시판소. 스의 마법 부린 듯 달콤한 맛의 감스트 신들린 먹.